어떻게 무화과나무가 열매가 달릴 수 있으며 찔레나무에서 어떻게 포도나무 열매가 달릴 수 있겠는가? 도저히 그럴 수 없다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사람은 그 마음에 품은 것을 말을 한다. 한마디로 마음에 품은 것이 입으로 나온다. 다른 말로 하면 마음은 말의 샘터다. 말의 샘터가 바로 마음이다. 오늘도 우리 마음의 샘터에서 무엇인가 몽글몽글 솟아나 그 샘 가득히 우물 가득히 쌓여 있는 것들, 그것이 바로 펌프로 품어내면 말이 되는 것이고, 수도꼭지를 틀어서 뿜어내면 말이 되는 것이고, 두레박으로 끌어올리면 말이 된다 하는 것입니다. 마음에서 솟아나는 것이 말이다 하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의 이 이야기는 44절과 연관되어 있는 그 44절의 비유의 말씀을 우리 인간에게 그리고 말과 진리에 따르는 적용시킨 말씀입니다. 그래서 마음은 영혼의 자리입니다. 한마디로 우리 이 마음은 영혼이 어디에 거하는가? 바로 이 마음에 거한다는 거죠. 그래서 영혼의 자리가 어디냐? 자소가 어디냐? 바로 이 마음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마음은 영혼의 자소요. 일반적으로 인격과 같은 그런 뜻으로도 사용되기도 합니다. 그래서 그 언어는 한마디로 그 사람의 말은 한마디로 영혼의 표현이다 하는 것입니다. 왜? 그곳에서 솟아나는 샘터이기 때문에. 왜? 영혼이, 마음이 영혼의 좌소, 그 자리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므로 우리 말은 영혼의 표현입니다. 내 영혼이 어떤 상태인가를 잘 알 수 있는 것은 그 사람의 말을 정확하게 말을 들어보면 그 사람의 영혼의 상태를 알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생명의 유기적으로 우리는 이 영혼과 말 그리고 마음은 떼어놓을래야 떼어놓을 수가 없는 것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에 선한 말을 내는 것은 마음에서 나오는 것은 당연한, 그리고 영혼의 표현이 당연한 이야기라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이제 좀 더 구체적으로 말은 영혼의 표현이고 마음과 말, 이것은 떼어놓을 수 없는 나무와 열매라는 겁니다. 그 이야기를 하기 위해서 앞에서 주님이 비유를 한 거예요. 찔레나무를 비유하고 그리고 가시나무를 비유한 겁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우리의 말은 어떠합니까? 지나온 내 삶의 내 생의 말이 어땠습니까? 그것이 나의 영혼의 상태입니다.
그렇다면 오늘 이 말은 한마디로 다시 좀 더 구체적으로 몇 가지로 정의한다면, 말은 마음의 표현이다. 영혼의 표현이다. 마음은 이 영혼의 자소에서 나오는 생명의 근원입니다. 그렇다면 영혼이 어떤 것입니까? 영혼의 상태에 따라서 우리가 생명을 얻잖아요. 그 영혼이 어떤 상태인가를 따라 가지고 거듭났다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러면 거듭났다는 그 표현이 뭔가요? 한마디로 말의 거듭남입니다. 말의 거듭남은 영혼의 거듭남과 밀접한 관계가 있다는 것입니다. 이러한 모든 것들이 왜? 마음의 자소이기 때문에. 그러므로 그 사람의 영혼이 거듭남의 첫 번째 나타난 특징이 뭐냐? 말의 거듭남입니다. 말의 거듭남. 말이 완전히 바뀌어버린다는 것입니다. 말이 바뀌지 아니하고서는 내 영혼의 샘터에 아직도 여전히 무엇을 그 속에 간직하는가? 거듭남이라는 것은 완전히 속이 바뀌는 거 아닙니까? 영혼이 바뀌는 것입니다. 새로 태어나는 것이죠. 새로 태어나는 것이 무엇이 새로 태어나겠습니까? 말이 새로 태어나는 말이. 여러분, 거듭남의 그 실체에 끊임없이 나를 돌아보게 되면 내가 과연 거듭남이 분명한가? 그것을 확신 있게 스스로가 알 수 있는 것이 무엇인가? 내 말이 거듭났는가? 이걸 보면 알 수 있다는 것입니다. 영혼이 선하게 되면 오간을 통하여서 모든 사물을 선하게 그 샘터에 간직을 합니다. 그래서 창고가 되는 거죠. 하나님의 말씀을 선하게 정화시켜서 이 속에, 그리고 세상을 선하게 정화시켜서 이 속에 샘터에 간직을 하는 겁니다. 그러다가 그것이 바로 밖으로 표출이 되는 겁니다. 한마디로 성령으로 믹스가 되어서 이 속에서 바뀌는 거죠. 왜? 마음에서 바뀌는 겁니다. 악한 것을 마음에서 선으로 바꾸는 거죠. 왜? 무엇으로? 성령의 자소에서 희석이 되어버리는 겁니다. 우리가 물에다가 우유를 타고 아니면은 커피를 타고 희석이 되어버려요. 그 속에서 확 희석이 믹스가 돼요. 그러면 그것을 마시게 되면 커피를 마실 수 있는 것이고 우유를 마실 수 있는 것입니다. 자, 이렇게 모든 사물을 선하게 저장된 것을 이제 밖으로 표출하는 것이 말이라는 것입니다. 반대로 영혼이 거듭나지 못하면 악령과 희석이 되어버려요. 그 악령과 희석이 되어버리니까 그것이 밖으로 표출되는 겁니다. 그게 바로 말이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성령 충만의 정도에 따라서 인간이 어떤 말을 쏟아놓는가, 성령 충만의 근거가 뭐냐? 바로 말이라는 것입니다. 성령 충만의 특징이 뭐라고 이야기했습니까? 갈라디아서 5장 22절로 소개되기를 성령의 열매, 이제 다시 그것으로 올라갑니다.
다시 거슬러 올라가서 찔레나무에 좋은 열매가 맺을 수가 없고, 그리고 가시나무에 좋은 열매, 그게 무화과나무 열매가 맺을 수 없다. 그러면 성령이 충만한 그 열매에 무엇이 맺히겠습니까? 거기에 맺히는 것은 사랑과 희락과 화평과 오래 참음과 자비와 양선과 충성과 온유와 절제니, 거기에 그 열매가 맺히는 것은 당연한 이야기가 아닌가. 여러분, 성령의 열매가 맺히는 것은 어디요? 성령의 자소에서 솟아난, 거기에서 싹을 낸 그 나무, 성령의 나무에는 뭐가 열리는가? 당연히 성령의 열매가 맺히는. 찔레나무에 거기에 포도나무가 맺힐 수 없듯이 성령의 나무에는 성령의 열매가 맺힌다. 당연한 원리. 내 마음의 자소에, 샘터에, 거기에 어느덧 물가에 뿌리를 내린 그 성령의 나무에서 주렁주렁 맺히는 것이 뭐냐? 성령의 열매라는 것입니다. 자, 이토록 영혼과 말은 밀접한 관계가 있다는 것입니다. 영혼의 언어, 그 언어를 통하여서 자기를 표현한다는 겁니다. 나는 지금 나를 무엇으로 표현하는가? 그 사람의 말을 통하여 내 자신을 표현하고 있는 겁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우리의 말 속에는 나를 표현하는 겁니다. 내 영혼을 표현하는 겁니다. 그래서 투박한 언어들, 그리고 그 영혼에 이해할 수 없는 그러한 가시의 언어들이 자기 자신의 영혼의 실체입니다. 찔레나무 같은 그런 말들을 쏟아놓는 것들이 내 영혼의 실체예요. 그 속에서 나오는 것들. 그게 바로 선한 영혼의 언어에서는 화평이 나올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거기에는 충성스러운 언어가 나오고, 거기에는 옳은 언어가 나오고, 거기에는 참되고 지혜로운 언어가 나오고, 거기에는 아름다운 언어가 나오고, 거기에는 진리의 언어가 나오고, 거기에는 사람의 마음을 즐겁게 하는 언어가 나오고, 거기에는 성결의 언어가 나오고, 거기에는 영혼, 그 누군가의 영혼을 살리는 구원의 메시지들이 나오는 것. 이게 바로 성령의 나무에서 맺어진 열매가 아니겠습니까? 이게 바로 성령의 열매요. 이게 바로 오늘 내 마음의 샘터에서 솟아나는 영혼은 곧 말이다. 영혼은 곧 말의 표현이다. 성령의 능력에 의하여서 나오는 그 능력이 바로 말이다. 말이다. 그러면 악한 영과 밀접한 결합된 말들은 어떤 말입니까? 악한 악령에 사로잡힌 말들이 어떤 말인가요? 저 여기에서 그 샘터에서 독소가 있고 그런 말들이 어떤 말인가요? 그것은 다른 것이 아니죠. 악한 사단의 영과 밀접한 관계가 있는 것입니다. 내 영혼에 거기에 이미 영혼이 무너져 있는 겁니다. 그 영혼에 이미 사로잡혀 있는 거예요. 그 말들은 어떤 말입니까? 괴사하는 말이지요. 불의한 말이지요. 아첨하는 언어지요. 로마서 시편 다 나오는 이야기입니다.
노를 격동하는 말이지요. 악한 말들이지요. 순진한 자를 미혹하는 말이지요. 올무에 상대방을 거는 말이지요. 사람을 멸망으로 이르게 하는 말이지요. 사람을 실족케 하는 말이지요. 이런 모든 말들이 뭡니까? 마음의 샘터에서 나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다시 한번 우리가 영혼과 언어, 말, 이는 밀접한 관계다. 거기에 맺혀 있는 열매들, 그것이 밀접한 관계다. 그러므로 마음은 말의 창고입니다. 말의 창고. 거기에서 끄잡아내는 거죠. 열쇠를 열고 하나씩 끄잡아내는 것들이 과연 어떤 말들이 나오는가. 선한 사람은 그래서 마음에 쌓은 선을 나타낸다라고 오늘 본문 45절에 소개하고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선이 선한 사람의 마음, 거기에 쌓였다가 나오는 것은 당연한 이야기라고 오늘 이 본문 말씀에 일러주고 있는 것입니다. 선한 영혼에서는 선한 영혼의 이야기가 나오는 것이 당연하다. 겸손한 이야기가 나오는 것이 당연하다. 여러분, 그러므로 우리는 말 한마디 쏟아놓을 때마다 예수 그리스도 앞에 서 있는 영혼의 모습이라는 것. 내가 지금 한마디 던졌던 이 말은 하나님 앞에 서 있는 내 영혼의 모습이다. 백보좌 앞에 서 있는 내 영혼의 실체다. 그러므로 이 말은 인간의 마음의 절대적인 표현이에요. 영혼의 표현이에요. 성령 충만할수록 하나님의 품고 있는 그 뜻을 전달하는 전달자라는 사실. 여러분, 그래서 하나님의 뜻을 전달하는 것은 성령을 통하여서, 내주하는 성령을 통하여서 우리가 그 표현을 하게 되거든요. 성령의 뜻에 따라서 우리의 말이 표현이 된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말미암아 우리의 이 말은, 이 말 한마디는 하나님의 뜻을 전달하는 전달자다. 전달자다. 나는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을 전달하는 전달자다. 전달자가 성령으로서 내 입술을 주관받고 그리고 내 속에 쌓여있는 것들을 표현하니까, 왜? 하나님의 생기가 우리 속에 불어넣어서 이 속에 내재하여서 마음의 자소 위에, 그 터 위에 영혼이 뿌리를 내고 거기에 성령의 열매를 맺고 거기에 달려있는 것들이 나오니까 그렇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다 같이 따라합시다. 말은 생명이다. 말은 생명입니다. 선한 언어를 통하여 영생의 말씀, 요한복음 6장 68절. 사람들의 영혼 속에 전파되고 있는 것이 내 말이다.
오늘도 하나님의 성령의 말을 전달하는 우리의 입이 전달자니까 내 입을 통하여 그 영혼을 죽일 수도 있고 살릴 수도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말은 생명인 것입니다. 말은 생명입니다. 여러분, 생명이 되실래요? 사망이 되실래요? 생명을 구원하는 기적을 낳는 그런 말을 쏟아내겠습니까? 아니면 생명을 파괴하고 죽이는 그러한 사단의 언어들을 쏟아놓겠는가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바울은 이렇게 증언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이것을 말하거니와 사람의 지혜에 가르친 말로 아니하고 오직 성령의 가르친 것으로 하나니 신령한 일은 신령한 것으로 분별하느니라. 그렇게 소개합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이 말하는 것은 성령의 가르침으로 하나니, 성령의 가르침으로 하나니 신령한 것은 신령한 것으로 분별하느니라. 이 속에 있는 샘터에서 솟아내는 그 말이 성령의 가르침으로 하는 것이다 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이 말은 그 사람의 성령의 충만의 정도, 성령에 고갈되면 말부터 달라집니다. 성령이 떠나가게 되면 말이 완전히 뒤바뀌어버려요. 그렇습니다. 언어는 생명입니다. 말은 생명입니다. 말은 나의 영혼의 상태요, 실체요. 말은 바로 하나님 앞에서 이야기하는 성령의 전달자인 것입니다. 결론입니다. 한마디 말은 또 하나의 사실이 있습니다. 말은 능력입니다. 선한 언어는 위대한 힘을 발휘하는 능력이 있습니다. 여러분, 셰익스피어의 어느 희곡이 저 인도 제국을 능가한다는 사실을 아십니까? 루터가 종교개혁하고 성경을 번역한 그것이 100명의 비스마르크보다도 위대했던, 100명의 정치가보다 위대했던 사실, 그거 아십니까 여러분? 오늘날 독일이 존재하게 된 이유도 바로 비스마르크 같은 그런 사람이 있어서 그런 것이 아니라 성경이 번역이 되어서 그 하나님의 말씀이 전파되었기 때문에 그렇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베드로의 설교, 어제 우리 박 목사님이 말씀했지만 3,000명, 5,000명 그들이 돌이키는 것, 바울이 돌이키는 것, 그 모든 일들, 그 위대한 설교가 없었더라면 오늘날 이 시대에 이 세계가 과연 존재했겠습니까? 그래서 말은 능력인 것입니다. 그래서 바울은 이렇게 이야기했던 거예요. 내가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아니하노니 이 복음은 모든 믿는 사람의 구원을 주시는 하나님의 능력 때문이라. 로마서 1장 16절 말씀입니다. 이 복음이 곧 하나님의 능력이라. 말이 곧 능력이라. 영혼에서 성령을 표출되는 그러한 능력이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말은 바로 능력입니다. 복음은 예수 그리스도의 말입니다. 하나님의 말입니다. 그러니 생명이 있는 거죠. 그 말을 전달자가 누구냐? 우리입니다. 언어는 전도자들의, 복음은 전도자들의 말을 통하여 전달되기 때문에 언어는 능력인 것입니다. 생명인 것입니다. 살리고 죽이는 그러한 것이 있습니다. 마음의 샘터에서 솟아나는 말, 오늘 한번 살펴보십시다. 그것이 나의 성령의 충만함의 정도의 확인 절차. 말은 마음의 표현이요, 말은 마음의 샘터에서 나오는 것이고, 말은 생명이요, 말은 능력이요, 말은 영혼의 표현이요, 성령의 전달자요. 더 이상의 무엇이 필요하겠습니까? 마음의 샘터에서 솟아나는 말, 오늘 그 말을 돌아보면서 거듭남의 실체를 다시 한번 깨닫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